하나님의 음성 57일차 여호수아 23장부터 24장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복을 완수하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추방하지 못한 가나안의 잔류민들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광야에 비해 가나안의 문화나 종교나 삶의 방식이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것이 곧 올무요 덫이요 채찍이나 가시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한 민족이나 한 인종 집단이 아닙니다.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거치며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아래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존속은 하나님 신앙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정복과 정착을 위해 이스라엘을 준비시켰으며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신명기 규례와 법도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이곳 가나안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첫 언약의 갱신 장소인 세겜으로 백성들을 소집합니다. 모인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루신 위대한 구원을 선포했습니다. 조상들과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 출애굽 구원을 이루신 분, 그들을 광야에서 훈련시키시고 약속의 땅을 정복하게 하신 분, 시대마다 하나님이 사용하신 구원의 도구는 달랐지만 구원의 주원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셨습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과연 이스라엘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가나안 땅에 하나님 나라가 건설되었을까요? 사사기에서 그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와 우리 가족은 섬길 자를 택하고 있는지, 우리가 섬길 분은 누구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 23장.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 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여호수아 24장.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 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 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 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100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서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입니다. 나와 우리 가족은 섬길 자를 택하였습니까? 또 그 섬길 자, 택한 섬길 자를 하나님으로 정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하였습니까? 그러한 결단 속에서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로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으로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만 믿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 또 세계와 열방 가운데 믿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알리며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섬길 수 있도록 우리는 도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가족도 우리 가족부터 믿는 가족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그것보다 안타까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 우리 가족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고백했던 것들이, 그러한 고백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가족들 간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한다라는 것은 세상 가운데 다른 것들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따르겠다라는 결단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세상의 것들을 너무나도 많이 추구하며 세상의 것에 치우쳐서 살아가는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가운데 두 발을 디디고서 왔다 갔다 하며 우리의 좋을 대로, 우리에게 입맛에 맞는 대로 생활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한 모습들을 보았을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은 과연 어떠해야 될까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했지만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들을 바라보고 다른 우상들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놓아버리고 멸절시켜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내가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지만 하나님을 섬기다가 세상의 것을 바라보는 그러한 이중적인 삶을 살고 있을지라도 나에게 아무런 변화가 없다, 나에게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없다고 해서 우리는 안심하고 그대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시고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시지만 그러한 모습이 계속될 때 우리의 삶에 언제 어느 때에 하나님의 저주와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끊어질지를 우리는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온전히 쫓아 살아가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신뢰하는, 하나님만을 믿는 그러한 하나님 백성의 사람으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신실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지 못하고 세상의 것을 좋아하며 세상의 것에 발을 디디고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그런 모습이 하나님으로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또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의 사명 가운데 하나인 우리가 있는 곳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의 가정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그 가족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냄으로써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 가족들에게 먼저 나타냄으로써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온 가족이 누리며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우리의 주위와 우리의 지역과 이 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와 열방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시는 그 말라위 땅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곳에 온전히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가난과 기근과 어려움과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의 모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발 딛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오늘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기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우리 가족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겠습니다. 단 한 분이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우리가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나타냄으로써 우리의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는 어리석음과 죄 많은 모습 속에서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넓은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죄악된 모습 속에 있을지라도 하루속히 주님 앞에 돌아와 다시 주님을 온전히 섬기겠다고 고백하고 결단하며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먼저 주님 앞에 온전히 회복되고 돌아오며 주님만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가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가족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모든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가족들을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족 가운데서, 우리 가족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바라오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택하여 주시사 우리의 하나님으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